하나 힘찬 목소리로 한전 임성진. 자, 임성진. 와, 누구? 임성진. 임성진. 슈퍼 서브 임성진. 슈퍼 서브. 오. 한국전력, 한국전력, 한국전력. 준비. 한전 신영석. 헤이, 신영석. 신영석. 누구? 신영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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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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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원중. 이원중. 자, 나이스 서브 이원중.
Bring that ass back like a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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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동작을 함께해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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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자, 삼 세트, 이 세트 그 분위기 쭉 이어질 수 있도록 조금만 더 힘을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전하자. 소리 질러! 와! 슈퍼 서브 신영석. 슈퍼 서브. 오. 자, 나이스 서브 신영석. 가자, 몬스터블락. 몬스터블락! 몬스터블락! 전진석! 자, 다시 동점을 만드는 한국전력. 슈퍼 서브. 슈퍼 서브. 와우. 가자, 몬스터블락. 한전.
한전 한전. 가볼게요. 리시브 할 때 한, 토스 할 때 전, 스파이크 할 때 아자! 하나 되고 힘찬 목소리로 한전 서재덕! 다시 한번 서재덕입니다! 누구? 서재덕! 역전의 슈퍼 서브가 들어갑니다. 슈퍼 서브! 우와. 와!